Incubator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전원 버튼을 켜고 불이 들어오면 여기 런 버튼을 이 초 이상 누른 다음에 모드를 온도 모드가 된 다음 원하는 온도를 설정합니다. 요 커서 버튼을 이용해서 좌우로 이동을 시켜서 up down 버튼을 이용해서 원하는 온도를 설정을 하고 원하는 온도가 설정이 되었으면 다시 모드 버튼을 눌러서 타이머를 맞춥니다. 원하는 시간을 맞춥니다. 여기는 분, 여기는 시간이고 커서를 이용해서 원하는 시간을 맞춰줍니다. 최대 구십구 분, 아, 구십구 시간 구십구 분까지 맞출 수 있겠죠. 그래서 원하는 시간이 맞춰졌으면 다시 모드를 눌러서 작동을 시키면 됩니다.